전화기가 두 번 울렸어요. 정확히 기억합니다. 띠, 띠, 탁. 여보세요? 미국 다시 오실 때 영화 같았던 썰 풀어달라고. 이 썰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인데. 제가 아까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었던 얘기라고. 근데 인스타 스토리 안 봤으면 내가 뭔 얘기하는지 몰라. 제가 한국에 다녀왔잖아요. 잠깐. 오는 날 비행기 타서 제가 스토리를 하나 올렸어요. 여권 사진 딱 하나 찍고 거기에 진짜 영화 같은 일이 있었다. 곧 썰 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에선 절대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진짜 이 드라마 같은 일이 한국에서 일어났어. 제가 여러분 여권을 잃어버린 거예요. 한국에서 여권을 잃어버렸다고요. 그걸 언제 알았냐면 그 전날 밤 10시에 발견했어. 아시아나 이번에 탔거든요. 아시아나는 항상 아침 비행기야. 오전 9시 30분인가? 그 이륙 시간이 그거예요. 밤 10시에 짐 싸다가 짐도 다 쌌어요. 엄마 나 짐 다 쌌어. 우리 그럼 다 같이 나는 솔로 보자. 왜냐면 내가 계속 이제 나는 솔로 보면서 짐 싼다고 하니까 엄마가 절대 안 된다고. 너 덤벙이라서 이거 보면서 짐 싸면 무조건 뭐 까먹고 간다고. 이거 다 싸고 볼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빨리 싸야지 하고 후딱후딱 막 다 싸고 나는 솔로 보자 했는데 갑자기 이상하다. 여권을 못 본 것 같은데? 이러고 내가 항상 여권을 백팩 넣는 주머니가 있거든요? 거기를 다시 봤어. 여권이 거기 없는 거야. 두 번 찾아보고 백팩에 고해성사를 했지. 엄마랑 내 동생한테. 나 여권이 없어진 것 같아. 엄마랑 내 동생이랑 내가 원래 좀 덜렁거리는 성격이긴 하거든요. 근데 들어봐. 나 진짜 억울한 게 여권만큼은 내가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어. 지금 당장 7시간 후에 나 출국인데 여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그 쌌던 캐리어 다 엎고 백팩 다 하고 내가 한 번 다 보고 내 동생이 한 번 다 보고 우리 엄마가 소지품 다 봤어. 없어.
없었어요?
여권 없어.
없었어요?
없어.
아, 있었는데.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가 강화에 있는 엄마네 집이었거든. 그 당시. 강화에 오기 전에 내가 서울에서는 어디서 지냈냐. 서울에는 이제 내 동생네 집에서 지내고 있었거든요. 호텔에서 지낸 것도 아니고 계속 나는 동생 집, 엄마 집 두 개만 왔다 갔다 했어. 그러면 그럼 내가 동생 집에 놓고 왔나? 그런 생각이 이제 합리적으로 들잖아요. 그래가지고 강화도에서 서초까지 밤 10시 반에 얘네 집으로 간 거야. 근데 내 동생이 진짜 sweet한 게 제가 그랬어요. 야, 그러면 니네 집에 있을 거다. 여기 없으면 니네 집밖에 없다. 니네 집에 있어야 된다. 그럼 우리 짐 지금 다 챙겨서 너네 집으로 가고 이번에는 공항에 빠빠이 할 때 엄마랑 가지 말고 그냥 너랑 나랑 가자. 아니면 내가 방배동에 그거 있잖아요. 공항버스, 공항 리무진 가는 거 있으니까 내가 내일 그거 타고 갈게. 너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또 운전해야 된다 했더니 아, 아니래요. 짐 다 놓고 몸만 우리 집에 갔다가 다시 강화도로 오자. 자기가 운전하겠다고. 왜냐면 엄마랑 같이 빠빠이 해야 되니까. So sweet 아니야? 착하죠. 근데 강화도에서 서초까지 금방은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얘가 운전해서 얘네 집에 갔어요. 진짜 그 가기까지 얼마나 심장이 쫄렸는지. 뉴진스 노래 내 동생 계속 무한반복해서 듣는데 그게 거의 호러 그 뮤직처럼 들렸어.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얘네 집에 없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얘네 집에 갔어. 없어.
없다고. 여권이 증발했다고. 여권이 없는 거예요. 아니, 여기 없으면 도대체 내가 여권을 어디서 잃어버렸냐. 나는 한국에 있으면서 여권을 들고 다닌 적이 없는데 공항밖에 없는 거예요. 처음에 한국 들어올 때. 근데 그게 뭐 2주 전이야. 2주 전. 한 13일? 12일? 2주 전에 잃어버리고 2주 동안 몰랐던 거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면 내가 처음 도착했던 날 한국으로 입국할 때 그 여권 보여줬고 그 다음에 나는 공항 리무진을 타고 그 동생 집 앞에서 내렸어. 그날 밤에 도착해서 바로 얘네 집으로 가서 순댓국을 먹었어. 그게 끝이란 말이야. 그 이후로는 난 여권을 꺼낸 적이 없어. 그럼 공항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항에 전화를 한 거예요. 전화했더니 유실물센터 연결해줬는데 유실물센터에 그 내 여권이 없대. 그러면 공항에서 발견이 안 됐다는 거지. 그 제가 제일 걱정이 됐던 건 뭐냐면 한 번 여권을 분실해서 재발급 받은 사람은 나는 맨날 미국으로 입국하잖아. 미국 입국할 때 내가 진짜 제일 극혐하는 JFK secondary room에 끌려갈 확률이 훨씬 높아진대. 그러니까 여권을 특히 외국에서 분실한 사람들은 다시 돌아올 때 그 의심을 받는다는 거죠. 나 안 그래도 secondary room 갔던 이력이 있는데 이것까지 잊어버리면 이제 나는 진짜 미국 갈 때마다 고생하겠구나. 망했다라고 생각을 했어. 내 동생이 누나 공항버스에서 잊어버린 거 아니니? 내가 계속 아니라 그랬어. 야, 아니야. 나는 무조건 공항에서 나오는 순간 이 가방 안에 넣어놔. 누가 열어서 가져가지 않았으면 공항버스엔 절대 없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럴 수도 있으니까 공항버스 전화번호를 막 알아보고 있는데 내 동생이 누나 누나 며칠에 들어왔지? 정확한 날짜 기억이 안 나는데 18일이라고 하자. 보니까 아니다. 1월 18일에 도착했어. 그랬더니 내 동생이 화면을 보여주는데 뭐냐면 공항버스 홈페이지에 매일매일 유실물이 들어오면 뭐가 그 수집이 됐는지 업데이트가 되더라고요. 공지사항에. 거기에 내가 도착한 다음날 1월 19일 60 뿅뿅 버스 여권 가로치고 2 뿅뿅 가로 닫고. <laughs> 그때도 공항에서 내가 원래 타야 되는 버스를 못 타서 어떤 아저씨가 굉장히 친절하게 나한테 다른 버스로 안내해 주셨는데 그 버스 번호를 쓴 게 있거든, 카톡에. 그래서 설마 했는데 봤는데 그 60 뿅뿅 그 버스인 거야. 아마 내가 탔을 때가 막차였을 거예요. 아마 다음날 발견이 됐나 봐요. 근데 난 이것도 대박이라고 생각하는 게 공항버스에서 여권을 잃어버렸는데 그게 다시 분실물 센터로 접수가 됐다? 누가 그냥 집어갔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거 진짜 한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아니, 미국에서는 이 핸드폰도 놓고 커피 받으러 못 가는데 지하철 이런 데서 뭐 놓고 가는 순간 끝장이에요. 뭐 핸드폰, 여권? 뭐 장난해? 5분 한눈 팔면 그냥 없어져 있는 건데 2주 됐다고. 근데 유실물 센터에 거기 고이 가 있다고? 근데 진짜 영화 같다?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들어보세요. 이미 시간은 11시가 됐어. 밤 11시. 공항 버스 회사 그 전화번호 그 홈페이지에 나오는 거 전화한 거예요. 받더라? <laughs> 이것도 코리아다. 보통은 버스가 12시까지여도 오피스는 6시까지 하고 안 받는 거 아니에요?
뭐 너굴맨님, 한국에서는 <laughs> 자전거 빼고 안 훔쳐간다고요. 여권 이런 거 필요 없어. 세발 자전거가 더 가치 있지. 막 어디서부터 얘기를 꺼내야 될지도 모르겠어. 제가 내일 출국인데요. 여권이 없어졌는데 지금 공항버스 홈페이지 보니까 이 뿅뿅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게 제 여권인 것 같거든요. 그랬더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그래가지고 이썸머요. 그랬더니 그분이 잠시만요. 이썸머 씨? 생년월일 어떻게 되시죠? 8월 29일이요. 네, 맞네요. 그 순간에 진짜 나 무릎 꿇을 뻔했잖아. 다행이다. 지금 어디예요? 지금 문 열려 있는 건가요? 저 지금 당장 갈게요. 어디세요? 그랬더니 여기는 지금 강서구에 있는 오피스고 그 유실물 센터 접수된 거는 인천공항 근처에 있대요. 이거 지금 잃어버리신 지 일주가 넘었죠? 네. 2주 됐어요. <laughs> 그것도 되게 민망하더라. 2주 동안 여권을 잃어버린지도 몰랐다는 그 자체가 좀 수치스러웠어. 이거 보통 일주일 넘으면 이게 경찰서로 인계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거기 있는지 아니면 경찰서로 갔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여기선 안 되니까 내일 그 인천공항에 있는 차고지 거기로 전화를 하라는 거예요. 나 내일 출국인데 어떡해? 저 몇 시에 전화하면 돼요? 그랬더니 6시에 전화하시면 받을 거예요. <laughs> 다음날이 일요일이었어요. 새벽 6시요? 그랬더니 새벽 6시면 전화 받는데요. 오케이, 새벽 6시면 그 여권이 차고지에 있으면 희망이 있어. 그 차고지가 인천공항 바로 옆에 있으니까 6시에 전화해서 있다고 하면 바로 가가지고 받고 7시에 출국 그거 하면 되니까. 그래서 둘이 막 손을 잡고 이러고 다시 막 강화도로 갔어. 마지막 희망은 이제 차고지에 내 여권이 있고 바로 찾아서 출국하는 거. 만약에 거기 없다. 난 이제 마음을 놨어요. 난 그러면 이제 비행기 취소되는 거지 뭐. 그럼 뭐 며칠 더 있다 가는 거지 뭐. 그래도 나는 여권이 분실되지 않고 찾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권 분실 신고를 안 해도 된다는 것만으로도 약간 나는 위안이 사실 됐거든요. 언니 등짝 안 맞았어요? <laughs> 어머니께 등짝 안 맞았어요? 맞은 것 같은데 너무 긴장하고 그 스트레스 받아서 기억이 잘 안 나. 아무튼 그래서 동생이 그 12시 다 됐는데 이제 다시 강화도로 운전해가지고 와서 나는 솔로 아무렇지 않은 척 보다가 이제 잠 다들 들었는데 나는 잠도 잘 안 왔지. 그래서 한 새벽에 이제 잠 들었는데 5시 되니까 눈이 <laughs> 드라큘라처럼 <laughs> 이렇게 떠지더라고. 그리고 그때부터 카운트다운을 혼자 했지. 1시간 남았다. 45분 남았다. 39분 27초 남았다 하면서 계속 시계만 보고 있었어. 6시에 연다고 했으니까. 그러다가 5시 50분에 6시에 전화해야 되는데 5시 50분에 속는 셈 치고 한번 전화를 했어. 설마 6시에도 전화 안 받을 것 같은데. 그쵸. 약간 미국에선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 9시에 문 연다고 했는데 9시 반까지 문 안 열려있고 뭐 그런 경우 허다하잖아. 그러니까 설마 6시에 연다는 것도 좀 믿기지 않는데 5시 50분 절대 안 받자고 일단 그냥 전화했어. 전화기가 두 번 울렸어요. 정확히 기억합니다. 띠.
네. 잠깐. 여보세요? 믿을 수가 없었어. 꿈인 줄 알았어. 오히려 제가 어? 여보세요? 그랬더니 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저기요, 제가 6뿅뿅뿅 버스 타고 며칠에 여권을 분실한 사람인데요. 이제 자신 있어. 컨펌 받았으니까 내가 분실자다. 저 2시간 있다가 출국인데 혹시 거기 있나요? 지금 있으면 바로 찾으러 갈게요. 그랬더니 그분이 좀 한 3초 정도 말씀이 없으셨어. 한 5시 53분 정도 됐잖아요, 아침. 나보고 하는 말이 아 죄송합니다. 조금 기다려주세요. 제가 지금 컴퓨터를 켜고 있어서 부팅이 좀 느리네요. 5시 50분에 전화를 받아놓고 6시부터 근무 시작인데 5시 50분에 전화한 사람이 전화를 받아놓고 지금 부팅하는데 시간 걸리니까 죄송하다고? 이게 코리아인가? 왜 죄송하세요? 제가 죄송하죠. 와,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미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 지금. 어? I'm sorry라는 얘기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분이 확인을 하시더니 아 이거 2주 됐네요? 이거 오랫동안 안 찾으러 오셔서 경찰서로 이관이 됐다는 거야. 그러다가 경찰서가 어디 있는데요? 인천공항 근처인가요? 그랬더니 아니요, 서울 강서구에 있습니다. <laughs> 망했다. 나 이제 1시간 반 안에 체크인 해야 되는데. 그 연락처를 알려주셨어요. 그 경찰서 번호로 전화를 했어요. 그 당일이 지금 일요일 새벽 6시인 상황인 거잖아요. 그 여권 오늘 찾아야 되는데 9시, 아침 9시 비행기라서 지금 공항 가야 되는데 지금 찾으러 가면 될까요? 그랬더니 <laughs> 그 담당하시는 분 내일 월요일 아침 9시 출근하신다는 거예요. 내일 아침이요? 아, 그러면 못 찾겠네요. 그랬더니 여기서 그 경찰관 분이 아, 한번 그러면 제가 그 담당자분이 누군지 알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뭐 어디 있는지는 제 담당이 아니라서 모르고 일단 담당자님한테 한번 전화를 자기가 해보고 저한테 연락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연락해보겠다고. 그래서 내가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연락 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때 이제 그 당시에는 엄마랑 내 동생이 다 깨 있었어. 그리고 내가 이제 엄마랑 내 동생한테 야, 월요일 9시에 연대. 그래서 어떻게 뭐래? 아, 월요일에 오래? 그래서 아니 경찰관님이 그 담당하시는 분한테 전화해보신다고 하는데 야 시간 봐봐. 새벽 6시 5분이야. 그리고 일요일이야. 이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하시는 분인데 미쳤다고. 너 같으면 일요일에 전화 오는데 전화 받겠냐? 나 같으면 쌉정색하고 바로 차단 돌린다고. 그리고 한 오전 11시쯤 돼서 전화해서 전화하셨어요? 어우 자느라 못 받았네요. 이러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나 같으면 그래. 근데 전화 왔어. 아 전화 받으셨다고. <laughs> 전화를 받는다고? 아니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받으셔서 자기가 지금 그거 어디 있는지 찾으러 간다는 거예요. 아, 일단 거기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다고. 근데 자기도 확실히는 모르는데 그분이 오실 순 없고 어디 있는지 알려줘서 자기가 받으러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가봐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저 그러면 일단 출발할게요. 뭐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있으면 난 지금 당장 출발해야 돼. 이제 막 6시 30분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뭐 짐 다 싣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차에 탔죠. 그리고 전화를 주신다고 했어. 거기 있는지 확인하고 전화를 주신다고 했는데 20분인가 30분 지났는데 이제 가는 길이었어요. 연락이 안 오는 거야. 나 진짜 얼마나 심장이 쫄깃했는 줄 알아요? 전화가 안 와서 다시 전화를 했어. 그랬더니 이번엔 다른 분이 받으시더라. 그래서 아, 저 안녕하세요. 저기 최뿅뿅 경사님 하고 통화했는데 여권 없어진 사람인데 그랬더니 아, 예, 여권 없어지신 분 뭐 지금 어디쯤 오고 계세요? 이래서 김포? 뭐 거기 지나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 얼마나 걸리냐. 지금 그 최뿅뿅 경사님 여권 가지러 가셔가지고 30분 후면 도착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 나는 이것도 모르겠는 게 도대체 어디까지 가신 거지? 도대체 어딜 가셨는데 30분? 그건 내가 못 물어봤어. 근데 아무튼 그거 가지러 가서 30분 안에는 오신다는 거야. 그럼 어딘가에 차 타고 좀 멀리 꽤 먼 곳에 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진짜 미쳤죠. 그래가지고 거기 도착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전화가 오더라고. 이제 경사님이 도착하셨나 봐. 그래서 아, 오시는 중이냐고 1층 도착하셔서 연락 달라고. 가서 1층에 갔어요. 왔는데 저 멀리서 경사님이 이렇게 내려오시더라. 네, 안녕하세요. 약간 백마탄 왕자님? 거의 신급? 약간 뒤에서 후광 비쳤어. 내 마음속 엔젤인 거지. 그리고 오시는데 약간 슬로우 모션으로 보이더라니까 진짜. <laughs> 진짜 저 살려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뭐 여기 사인하래요. 분실물 습득했다. 그래서 사인하고 내 거 주민등록증이랑 맞는지 확인하고 하시는 말씀이 이거 원래 진짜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건데 어떻게 됐네요. 이러면서 이거 못 찾으셨을 수도 있다고 오늘 빨리 가시라고 나한테. 그래서 제가 그 경사님의 성함이 최창민이라고 치자. 내가 어릴 때 좋아했던. 그러면은 가창민 가창민 이러고 감사합니다 이러고 다시 나왔지. 외국인이라 가능하다고? 나 한국인이야. <laughs> 진짜 멍청한 한 인간 때문에 그 새벽 6시에 안 해도 되는데 전화를 걸으셨고 그날 근무 시간도 아닌데 심지어 일요일에 전화를 받으셨고 담당자가 그거 가지러 갔다가 오셨다. 미국 사시는 분들 이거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요. 이거 진짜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여기서. 아니 심지어 밤 11시에 그 버스 회사에서 전화를 받은 것도 대박이고 그 다음날 새벽 6시에 전화하라고 했는데 새벽 5시 50분에 버스 회사에서 전화를 받고 나한테 안내를 해준 것도 대박이고 그 경찰서에서 담당 분이 새벽 6시에 전화 받은 것도 대박이고 진짜 미친 것 같아. 미국 경찰서였다? 전화해서 제가 지금 당장 2시간, 1시간 후에 출국해야 되는데요. 제 여권 지금 찾아야 되는데요. 그래봐. 어쩌라고? 내가 잊어버렸어? 네가 잃어버렸지. 몰라. 지금 담당 없어. 누가 뭐 전화를 해보겠다? 담당 지금 없는데 내가 전화를 해보겠다고 해서 미국 경찰관이? 다음 주 월요일에 근무해가 하면은 한 2주 안에 받으면 다행이죠.
미국 사는 sister인데 진짜 절대 불가능. 주중에 working hour 중에도 전화 대기 시간이 20분이 무슨 40분 기본이죠. 진짜 헐레벌떡 공항에 가니까 9시 반 비행기면 7시 반도 아니고 거의 한 뭐 8시 다 돼서 이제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체크인 다 하고 다 이제 들어갔어. 헐레벌떡 엄마랑 동생한테 갈게 갈게 또 금방 올게 이러고 <laughs> 눈물도 안 난다니까. 이번에는 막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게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인가. 아침에 영화 한 편 007 한 편 찍고 온 것 같은 거예요. 정신이 없어서 믿어지지가 않는 거야. 여권을 뽀뽀를 하면서 여권을 보니까 제가 이번에 여권을 새로 발급받았잖아요. 원래 예전 여권에는 제가 비상연락처를 적어놨는데 비상연락처를 안 적어놓은 거야. 그러니까 아마 연락이 더 안 왔던 것 같아. 아마 그게 있었으면 전화 같은 게 오지 않았었을까? 누가 습득했을 때? 아무튼 나는 그 공항 버스에서 여권을 잃어버렸는데 고이 내 손으로 다시 돌아온 것만으로도 <laughs> 대한민국. 여러분, 그래서 여권에 그 비상연락망 안 쓰신 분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꼭 여권에 비상연락망 적어 놓으시고, 제가 아무리 덜렁대도 그렇게 여행을 많이 다니면서 한 번도 여권을 잃어버린 적은 절대 없었어요. 왜냐? 저는 이제 외국 가면은 거의 히스테릭하게 계속 체크해요, 여권을. 뭐 호텔에 있으면 금고에 놓고 비밀번호 놓고, 그리고 항상 호텔 다시 들어올 때마다 열어서 보거든요. 거기 있는지 없는지. 외국에 있을 때는 약간 도난당할 수도 있다는 그런 걱정이 깔려 있는데, 한국에서 지낼 때는 아니 뭐 아무것도 아무도 안 가져가잖아. 뭐 내 핸드폰, 뭐 가방, 노트북 여기다 놓고 카페에서 화장실 가도 아무도 안 가져가잖아. 그러니까 여권도 잃어버릴 일이 없다는 그 생각에 그냥 내 가방 안에 있겠지 하고 한 번도 2주 동안 체크를 안 한 거야. 근데 버스에서 어떻게 떨군 거예요? 기억나세요? 나 기억 안 나. 왜 거기 들어있는지 모르겠어. 내 생각에는 난 처음에 사실 첫날 도착해서도 되게 감동이었던 게 방배동에 가야 돼요. 그래서 내 동생이 뿅뿅뿅뿅 버스를 타라고 나한테 알려줬어. 그러니까 나는 막 춥고 이제 막차 시간 되고 저녁 밤에 도착했거든. 그러니까 빨리 가려고 내 생각에는 여권을 손에 잡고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나가서 이제 공항 밖에 이제 버스 기다리는데 버스 기사님인지 뭐 공항 직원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하시는 분이야. 그 동료분과 수다를 떨고 계셨어. 그래서 제가 가서 죄송한데 혹시 뿅뿅뿅뿅 버스 어디서 타는지 아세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뭐 저길로 가세요 이것도 아니고 아, 이쪽으로 오세요 하고 거기까지 같이 가주셨어요. 그 버스 정류장까지. 근데 시간을 딱 보시더니 아유 근데 이 버스 40 몇 분 후에 오네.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셨다가 40분 후에 나오셔서 타시면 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너무 또 sweet하지 않아요? 그런 말도 so Korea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아 그래요? 40 몇 분요? 나 그때 진짜 배고팠거든? 순댓국 뭐 먹기로 내 동생이랑 했는데 순댓국집 좀 있으면 문 닫는단 말이야. 나 그 안에 빨리 가야 됐어. 사실 순댓국 때문에 여권 잃어버린 것 같아. 마음이 급해서. 아 40 몇 분요? 아 그러면 아니에요. 저 그냥 공항 택시 타려고요 하면서 가려고 하니까 아니 택시를 여기서 타면 그 얼마나 비싼데 그러면서 아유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어디 방배동 뭐 어디 가신다고요? 이러세요. 뭐 어디요? 그랬더니 다른 버스 가는 데 있을 텐데 하면서 옆에 가더니 어디 뭐 알아봐 주시더니 여기 지금 여기 와 있는 버스 이거 타시면 그 근처로 간다고, 이거 타고 가시면 된다고, 이거 이제 2분 후에 출발한다고.
그래서 진짜 그렇게 확인해 보니까 내 동생이 알려준 버스 아닌데 그 버스도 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아저씨가 그 캐리어 그것도 해주면서 어휴 택시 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쵸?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러고 버스 탔거든요. 이게 바로 한국에서 느낄 수 있는 뭔가 리얼 정. 그분이 그렇게 안 해줘도 되잖아요 나한테. 뭐 누군가는 어떻게 보면 그게 오지랖이지만 뭐 내가 택시 타겠다는데 택시 타고 어쩌고 저쩌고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되게 너무 sweet하게 이렇게 전달이 됐잖아. 진짜 미친 나라죠. 이 한국 진짜 so sweet이야. 아마 그러면서 내가 타서 손에 있던 거를 뭐 가방에 안 넣고 주머니에 넣거나 아니면 옆에다가 놨나 봐. 그래서 그 버스 좌석에 놓고 간 게 아닐까? 뭐 이거 버스 해주셨던 분이 아니면 제 여권 찾아주신 분이 이걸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보신다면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저 기대 안 했어요 진짜. 난 비행기 취소할 거라고 생각했어 공항 가서 그날. 근데 덕분에 이렇게 스케줄 맞게 왔습니다. 제가 마주치진 못했지만 그 전화 받으셨던 직원분들 그리고 그날 근무 아닌데 일요일 새벽 6시에 전화 받으셨던 분들 진짜 복 받으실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얼마나 감사하던지 말로 표현 못해. 그래가지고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이제 민익이 오빠는 어떻게 됐냐 그러죠. 전날부터 나 여권 잃어버렸다고 했으니까. 그 전화해가지고 첫 마디가 너 지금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너 내가 말하면 너 믿지 못할걸? 그랬어요. 그랬더니 왜 어떻게 됐어? 여권 찾은 거야? 너 어디야? 그래서 내가 나 지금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해줬어요. 도미닉이 아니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거 한국이라서 가능한 이야기고 내가 야 이게 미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 같아? 그랬더니 도미닉이 네버! 절대 없지. 한국은 마치 이런 큰 커뮤니티 같다고. 마치 그냥 너랑 나랑은 상관도 없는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근데 또 불구하고 마치 한 나라가 한 커뮤니티, 그냥 한 집단처럼 마치 그냥 옆집 사는 동생 케어해주듯이 앞집 사는 뭐 누구 케어해주듯이 너 여권 잊어버렸어? 너 이제 출국해야 돼? 기다려봐, 내가 한번 알아봐 볼게. 이렇게 해준다는 거지. 근데 미국이었으면 그런 일이 있었겠냐? 절대 없었다는 거지. 이거 진짜 믿지 못할 스토리라고. 도미닉도 너 이거 꼭 라이브에서 이야기해야 된다고. 너무 따뜻한 이야기고 진짜 이게 그 한국 그 사람들을 잘 표현해주는 하나의 스토리인 것 같다. 너무 너무 따뜻한 이야기니까 꼭 너의 sister들한테도 얘기해주라고. 다시 생각해도 와, 있을 수 있는 일이냐. 거대 커뮤니티야 진짜. 그 당일날에는 계속 고개를 절레절레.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이게 된다고? 아니 밤 11시에, 아니 아침 7시에 출국 그건데 전날 밤 11시, 10시에 여권 잃어버린 거 알고 다 근데 그 잃어버린 여권을 내가 지금 이 손에 들고 지금 비행기 탄다고? 이게 말이 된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경사님도 이 영상 보셨으면 좋겠다. 가창민. <laughs> 혹시 몰라서 실명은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